이 여러 가지 시험에 드는 문제, 그것이 우리가 세상 속에 있기 때문에 그 세상으로부터 여러 가지 유혹과 핍박과 시련들을 당하면서 여러 가지 시험에 들게 되는 거죠. 정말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 나하고 엮여서 내가 어쩔 수 없는 사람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경우도 많이 있죠. 예수를 잘 믿는데 가족 중에 누가 너무너무 고통스럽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식이 내 뜻대로 안 될 수도 있고, 남편이 부모가 내 뜻대로 안 될 수도 있어요. 한 번은 어떤 아이의 경우를, 학생의 경우를 봤는데, 제가 학생들을 많이 대하니까 이 학생이 알바를 하는데요, 알바비를 탈, 탈 때 그날 아버지가 오세요. 그래서 아버지가 용돈을 타가요. 그 얼마나 그 아이의 신앙이 힘들겠어요. 나 예수 잘 믿는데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가? 여러 가지 시험에 듭니다. 어떤 학생은 학기가 끝나고 내가 기도해 줄게. 뭘 위해서 기도할까? 그랬더니 그 학생이, 교수님, 너는 내가 소원이 뭐니? 그랬더니 교수님, 제 소원은 가족사진 찍는 거예요. 그게 소원인 아이도 있어요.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에 부딪히면서 삽니다. 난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지금 죽어도 천국 가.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어. 그래도요, 내가 갖고 있는 약점, 연약한 점은 쉽게 없어지지 않아요. 나 자신 때문에 시험에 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나 자신의 연약함, 거짓말하는 습관 버리지 못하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늘 입을 열면 허황된 말을 하고 허황된 걸 쫓는 마음, 그것이 치유가 안 돼서 오랜 시간이 걸리는 수도 있어요. 더러운 것을 버리지 못해서 시달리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오래 걸립니다. 여러 가지 시련 속에서 낙심할 수도 있고 교만할 수도 있어요. 본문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날 때 이 절에 보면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근데 정말 시험에 당하면요, 낙심할 일밖에 없어요. 너무 경황이 없을 때는 기쁘게 여길 <laughs> 여력이 없죠. 어떻게 기쁘게 여겨요? 근데 이 말씀 속에는 어떤 약간 희망도 있어요. 정말 시험이 당해서 너무 어려울 때는 속상하고 괴롭고 절망스럽고 실망스러워서요. 기쁠 수가 없어요. 기도하는 것 자체도 어려운데 어떻게 기뻐요? 너무 낙심이 되고 실망이 되죠. 그 사람에게 실망하기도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기도 하고 이거밖에 안 되나 그런 생각도 드는 거죠. 어떻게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기뻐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억지로 기뻐하라는 게 아니라 기뻐할 만한 근거가 있다는 거죠. 기뻐할 만, 희망이 약간 있어. 어, 기뻐하라? 하면서 이게 뭔가 있는가? 여기에? 이렇게? 오늘 여기 말씀 써 있는 대로 내 뜻대로 안 되고 있는데도 기뻐할 일이 있는가? 이렇게. 거기 뒤에 나오면 나오죠. 하나님의 뜻이, 어쩌면 이렇게 교보재처럼 여기다 써붙였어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뭔가 나를 뛰어넘는, 나를 뛰어넘는, 내 생각과 환경을 뛰어넘는 그분이 나를 붙들고 내 생각에 뛰어넘는 일을 하고 계신 것 같은 희망을 주는 거예요. 그게 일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라. 주라는 표현이에요. 큐리오스, 주, 주께서. 그가 주이십니다. 아멘 하셔야 되는데. 그가 주예요. 그 주께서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아이고, <laughs> 무슨 기쁠 일이 있어요. 절망입니다, 주님. 기쁘게 여기라. 왜? 주께서 이걸 컨트롤하고 계신 거예요. 아, 나는 그냥 여기서 내 동댕이 쳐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주께서 붙들고 계세요. 알 수가 없죠. 그러니까 주예요. <laughs> 알면 내가 주죠. 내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방식으로 내가 맨 밑바닥이라고 생각하는데도 그게 하나님의, 그분의 섭리와 인도 가운데서 그의 목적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져 간다는 거예요. 주예요. 그의 능력을 따라, 그의 지혜를 따라. 그가 앞길을 아시잖아요. 오늘 찬송했죠. 저 깜짝 놀라서 정말. 그가 내 길을 아시나니 내 길을 내가 어떻게 알아요? 그분이 아세요. 그러니까 주예요. 그가 죄를 이기신 분이에요. 죄에 시달리십니까? 그가 죄를 이기신 분이에요. 죽음의 공포에 시달리세요? 그가 죽음을 이기신 주예요. 죄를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그가 승천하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그 주께서 통치하시고 목자가 돼서 우리를 섭리하고 인도하고 계세요. 내가 못 볼 뿐이에요. 나한테는 절망이고 막다른 골목이지만 주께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너희가 다 알지 못해도 기뻐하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 주께서 내가 예상할 수 없는 그의 약속을 따라 목적을 이루고 가시, 가고 계신 거예요.